가자야유를 찾아 떠납니다 yeah. 여러분들도 행복하세요. Yeah. <목소리> <목소리> 됐나? <목소리> 됐네. <목소리> 아, 저요. 제... <목소리> 오케이, 됐다. 내 <목소리> 네, 옆, 옆 통과할게. 아이스아이스키 계단을 봐줘. 진들 극극. 진나간데 I 뭐전 <목소리> e 나이 스다제 에이, 집안뺄 fuck boy. 야나 간다 하 가라. 다음은 나다. I'm best fuck boy. 안 보이면 안 보이 가지 마. 형시. 가도이. 야 개다. 직가. 그렇지. 탄착가 너무 재밌는 걸. 안 뺏을 뻔나한번 실패했누 <laughs> 아야 타자가 너무 재밌다